휴식이 없어. 배고파. 좋아. 아직 배고파. 존나 날려야지. 아, 이해할 걸 그랬나? 아, 트런들 새끼 있네, 이거. 아, 씨발로. 신고한다, 너 진짜. 신고해. 신고한다 그랬어. 새끼야, 다다다다다다다다. 독침 발사! 독침 발사! 아, 이 찍었어야 되는데, 라인 클리어 하려고. 아, 퍼블 먹었어. 아, 퍼블 먹었었는데. 까베! 야, 걔 졸라 세. 조심해, 조심해. 아니, 왜 기둥을 찍었어, 그니까. 아무것도 못하잖아, 너. 여기야. 무조건 여기에요. 바로 뒤냐, 바로 그냥 광클 두두두두두두두두. 야! 맞죠? 여기라 그랬잖아요. <laughs> 완벽해. 짜릿해. 퇴. 근데 나는 우르프에서 트런들 나오면 되게 재밌겠는데. 트런들 무한, 아. 오, 야, 형. 어, 뭐야? 아씨, 아, 저거, 아, 저 판정이 되게 좋네. 연운 사야지. <clears throat> 얘는 대천사 좀 쓸모 있을 것 같아. 이거 눈덩이 날렸는데 그 미니언 죽으면 바 개빡치는데. 그 딜을 개빨리 물어야 돼. 고정 데미지 15에 죽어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자식. 나한테는 안 될 것 같은데, 너. 아무리 워윅이 좋다는데. 와, 너 진짜 개불쌍하다. 어쩜 좋냐, 너. 너 나가, 그냥. <clears throat> Q 데미지가 좀 세다, 얘. 나 뭐야, 왜 난입 들었는데 유성 들어졌어? 아닌가? 난입 안 들었었나? 저 난입 들지 않았어요? 난입 들었던 것 같은데. 아, 저장 안 눌렀어요? 아, 씨, 진짜. 개 빡대가리다.
몰랐어. 아, W 안 배워도 되겠지? <clears throat> 그래서 루덴 가야지. 아야, 잘못했어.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처치했습니다.
날라오면 어쩔 건데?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풀도 없는 게 어디서 까불어? 콩모 개재밌다. 벌써부터 재밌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궁 찍으면 더, 와, 눈덩이 못 맞췄다. 걸어오셔야 됩니다. 귀여워. 아빠가 온다. 종말이 온다. 아, 트런들 잠수 타는 건가? 아니구나. 집 갔다 온 거구나. 먼저 가요! 아, 트린다미어 미드 왔네. 아, 벨트 같네, 저. 아, 트린다미어 좀 빡셀 것 같은데. 먹을 거다. 어, 아니네. 전혀 안 빡셀 것 같구나. 방금 느낌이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 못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잡았어야 되는데. 어, 뭐야, 아, 이거 이 소리 너무 무서워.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좆됐다. 와, 맞은 줄 알았네, 나. 아, 큐플이 안 됐나, 원래 얘? 아, 큐플이 안 됐구나.
학살 중입니다.
큐플이 안 되는 줄 몰랐어. 어, 아닌가? 큐플 원래 됐었나? 잠깐만, 왜 이렇게 무섭게 해. 형 어딨어? 형 근처야? 근처에 연락 좀 하고 와. 연락하고 와야 돼. 매너야. 근처에 연락하고 와. 프레이야라니. 와, 형이래. 급식이다, 저 새끼 저거. 나한테 저렇게 반갑게 형이라고 하는 새끼는 급식밖에 없어. 아우, 새끼 방풀러냐? <laughs> 아, 좆됐다. 이거 프리치 너. 제발. 없다 그래. 아! 제발 살고 싶어! 어디야? 미군! 아, 지금. 아, 형, 잠깐만. 아씨. 이게 마법장아 곧 뜬다. 괜찮아. 핑크 하나 사놔야겠다.
거기가, 얘는 총검 안 가도 되겠지?
적을 처치.
야, 미드 내 거야. 티모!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아군이
티모! 만들어! 그렇지. 존마한테 가. 아, 6렙도 아닌데 미안하다. 어쩔 수 없어. 야박한 이 세상 속에서. 이제 참교육 들어간다, 이제. 아, 핑크 잘못 박았다. 아, 근데 핑크 이상하게 와가지고 모를 거야, 아마. 날라왔을 것 같은데? 그렇지. 잘가. 자식아! 잘 가라고! 이라시아이마생! 무십시다. 아, 버블타워. 개꿀띠. 피해주고. 뭐야. 워익인데? 뭐야. 이거 극적인 등장이다. 잠깐만. 아, 잘못 들어왔는데? 오케이, 나이스, 감사. 자, 마무리할게요. 오케이, thank you.
아군이 당했습니다.
11월 프리스트인데 한번 살짝 더 놀아봅시다. 호이! 씨발. 나이스! 보였죠? 이거예요. 총검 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일라이 간다고요? 아, 얘는 라일라인가 또?
제압되었습니다.
역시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여기서 알아야 되는 점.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이게 여기서 <laughs> 와, 이런 교훈까지 알려주는 이 갓게임. 호이! 너 같은 놈들은 상대가 안 돼, 형한테. 아, 존나 아프다, 근데 너. 안 가, 그러면 안 가, 씨발. 안 가. 안 간다고. 안 가.
포탑이 파괴.
새끼야, 내가 왔다, 이 새끼야, 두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마우스 형 가야지. 아, 코그모도 사기네.
더블 킬.
레드여서 피가 금방 찰 거야, 아마. 아, 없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닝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기능님 10개, 잠깐만. 들어와봐, 한번. 들어와봐. 들어와볼 거면 들어와보라고! 자신이 없어, 뭐가 없어! 진짜 들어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세다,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난입 들었으면은 지금 그냥 두드러 팼는데, 이거. 잠깐만. 티모 형. 티모 형, 너무 스탑 무빙 아니야? 역시, 무빙 안 해도 잡을 수 있다? 캬, 우리 티모 형. 갓, 뭐.
호이! 아, 좀 집중했었으면 그냥 죽였을 텐데. 너무 그냥 스킬 막 던졌네. 이제 안 봐준다. 아, 카다인 초식에도 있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가 아까부터 건방져. 너 자꾸 아까 전에 이 새끼 이거 먹고 죽어라 너.
비닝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형 미안해. 아, 진짜 너 아니지? 개새끼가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 이 자식. 야, 뭔지 몰라도 죽었네 내가.
아군이
에, 들어올만 했네. 아, 벤시 같네. 아, 벤시 가니까 좀 단단하네. 어딨어? 나도 씨발 마방템 하나 가자. 어, 미드 라이너들이 뭐 같더라? 이거 같나? 이거 갈까요? 이거 가자. 미드 라이너 이거 같던 것 같은데. 대천사가 좋아서 가는 거예요. 그냥 연운 mana가 필요해서 가는 게 아니라. 와, 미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포가 센 게 아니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벤시 가자고요? 아, 벤시가 훨씬 낫나? 저리 와. 일로 와. 일로 와보라고 한번. 아, 좆됐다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아, 진짜 형 잘못했어. 뭐야 이거. 새끼가 말로 할 때 도망갔어야지. 어? 그냥 곱게 곱게 해주면 그냥 너 착한 줄 알고 그냥 들어와. 어, 이거 머리 위에 이거 뜨면은 나 보이나? 워익한테? 궁이 없었을 거예요. 이게 없었다고 생각합시다. 그리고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면 되지. 또 이거 새끼가, 아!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이씨.
처치했습니다.
깜짝이야. 아, 이 쿨이 생각보다 좀 있네. 이게 정글을 계속 꼬박꼬박 먹어주면은 내꺼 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다 내꺼. 아, 진짜 잡아줘.
제압되었습니다.
벤시? 벤시 가는 게 낫나? 워익 AP 가면 센데. <clears throat> 대천사 근데 지금 가봤자 의미 없어요. 다 완성돼. 이거 갈까요? 벤시 가자 그냥. 벤시가 더 비싸네. 벤시가 더 비싸니까 좋다는 증거입니다. <clears throat> 진짜네. 워익 AD 같네. 워익 진짜 멍청하다. 워익 AP 건불 가고 막 그러면 진짜 센데. 총검. 건불에 가면 모를 수도 있겠구나. 야, 용 챙겨, 용 챙겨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너희는 다시 리스폰이 되지만 용은 리스폰이 될 때까지 좀 오래 걸린단 말이야. <clears throat> 아, 제발 형. 형 아까부터 미안해. 이번엔 끊겼네 형. 아, 버섯! 돌아간다! 붕! 까비? 아, 이 새끼 진짜 개빡치네.
적을 처치.
오, 잡았네? 오, 피가도 안 죽는다고. 아, 그래요?
스티커 하나 먹었습니다. 16렙 코그모. 좋았어. 아, 근데 라일라이를 뭔가 약간 추노하면서 그런 그림은 한 번도 없네. 자기한테 궁 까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기한테 궁 쓸만한 시간이 안 됐나 이거? 지금 3초니까 지금 날리면 맞겠다. 야, 내 거다. 건들지 마라. 올려는 거지 그냥. 내 거라고. 먹을 생각이 없었구나. 미안하다.
처치했습니다.
뭐 용 아직도 안 먹었네? 아무도. 이게 나중에 타워를 빨리 밀 수 있어서 이런 거 먹어놓는 게 좋습니다. AP 미포네. 하긴 여기서라도 AP 해야지. 또 랭겜에서 AP 하는 것보다 여기서 랭겜 하는 게 낫지. 여기서 하는 게 낫지. 호잉. <laughs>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AP 호이가도 맞아요. Q에 PU 진짜 개오져요. 전 뭐 어디 죽으셨죠? 어디냐? 나와. 이거 궁 무제한인가? 궁 무제한이네? 아, 뭐야, 공포 걸렸어. 슈퍼택. 뭐 둘 다 잡았다. 1타 2피. <laughs> 이제 가면 되겠다. 다음 코어가 벤시 그냥 데캠? 루엔 개꿀. <coughs> 감사해요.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여기서 칭찬을 받네. 이거 난 어디 가나 칭찬을 받아. 얘한테 좋다고요? 그러면은 이 라일라를 가지 말 걸 그랬나? 야, 잘못 왔어요, 진짜. 아, 잘못 왔다고. 아, 씨발, 잘못 왔다고. 꼴등. 기습이다! 까비. 아, 잘못 왔어. 아, 이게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다. 이게 대기빵 나가면 답도 없어. 이거 대기해가지고 눈덩이 있는 곳에 그냥 스킬 다 쓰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보기엔 라일라이가 필요 없어, 이거. 인정? 라일이 진짜 필요 없지 않아요? 나 라일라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돈이 너무 없어. 아, 시청자들의 속임에 넘어가서 라일라이 사버렸지만. 자, 이거 보여주나? 보여주나? 리산드라 이거 보여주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후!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끼가 드디어 라일라이를 쓸 때가. 제발! 안 쫓아, 이 새끼야. 안 쫓아. 도망가 그냥. 라일라이 진짜 쓸데없는 왜 추노가 안, 뭐 추노는 개. 와, 봐, 트런들형 다 두드려 패잖아. 트런들형, 아, 트런들 생각보다 좋다니깐요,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끼가 그냥 다다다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무빙 무빙. 지금! 아. 와, 야, 루덴으로 죽인 거 실화냐? 돌아가기!
전장의
아, 씨발, 아, 루덴으로 죽었어. 아, 내가 이긴 건데, 싸움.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랄레 개쓰레기인 것 같아요. 차라리 데캡 일단 가고. 보이드? 마음 몇이냐, 얘. 아, 진짜 개불쌍해. 근데, 포카다니아 좀 버티네. 97. 얘도 마망 가고 있으니까 보이드 갑시다, 아니. 일단 이거부터 갑시다. 나이스 티모! 16레벨 공고 개오진다고요? 별로 안 오지는데? 막, 와, 개오져, 막 그런 정도 아닌가? 한번 멀리 써보면 또 다른가? 아, 고스트 같은 게 있었으면은 진짜 개오질 것 같아. 눈덩이 같은 거 없으면은 진짜 개오지지. 얘네 붙을 방법이 없으니까. 개오지네? 별빛이 내린다. 샤라. 아, 들어오지 마. 저리 가. 왜 나한테만 이렇게 눈에 불을 켜고 잡으려고 그래, 이 새끼. 아, 피가 안 차네, 이러면. 아, 제발! 두두두두두두두! 슈발, 까비. 아, 미치도록 뭐야, 얘. <laughs> 기부천사. 총검? 여기는 항상 고민인 것 같다. 피가 안 차서, AP들은.
마무리. 포탑을 파괴.
보이드 갈까? 조냐요? 조냐는 왜? 하다. 어쨌든, 여기서는 그냥 혼자 살아남아야 돼. 조냐로 막, 버티기고 그러면 안 돼. 와, 이거 봐. 트런들 개재밌어 보이잖아. 트런들 슈버테 안 죽잖아, 이거. 트런들 궁, 다시 궁! 뚜시, 까베! 죽긴 하네요. 이거 왜? 레드 뭐 어쩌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레드 먹으라고? 준 거구나. 뭐야, 부용 없는데 왜 용 거기다 썼어?
제압되었습니다.
와드는 틈날 때마다 박아줍시다. 아, 뭐야. 아, 루덴 가면 이게 좀 안 좋아. 이게 한 번에 이게 미니언이 죽어가지고 미니언이 안 타질 때가 있어. 제가 체크해서 가죠. 체크하면서 가죠. 체크. 여기 체크하고, 여기도 체크하고, 여기 체크하고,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딨어, 힘들면 나와. 형 나와. 나와. 나오라고. 너 나와. 나와. 두두두두두. 안 돼. 형 언제 왔어? 아, 살고 싶어! 아, 씨발. 라일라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한 대 맞으면 그냥 도망가지도 못하게, 그냥. 아, 라일라이 구린가? 아, 이동속도가 안 느려지니까 너무 답답한데? 그러니까 본체에 좀 소홀해지긴 해. 아, 얘 마방이 좀 높네. 이거 가야겠다. 보이드를 가야 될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보이드 가야 돼. 나중에 좀 필요 없으면 대천사를 팔도록 하지 뭐. 아, 딱 봐도 진짜 절대 못 죽이고 하루 종일 놀림. 오, 아니네. 와, 눈덩이 있어서? 아, 버섯까지. 크으, 깔끔하다. 야, 뒤들어 썼으면 잡았는데. 여기 있다. 잡았다. 제가 잡았어요. 제가 잡았어요. 도망가셔도 돼요. 잡았어요, 제가. 없네요? 이게 뭐야, 충신이야, 너? 좋았어. 스킬은 E는, Q는 쓰지 말도록 하자고. Q는 쓰지 말고 궁만 쓰자. 야, 위치 확보해. 오른쪽, 왼쪽. 앞으로 돌진! 리산드라 앞으로 돌진! 거리 재자, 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앞으로 돌진해봐! 뒤에 있지 말고! 그냥 멀리서 그냥 사거리만 재고. 사거리만 재주고. 들어가! 궁! 그렇지! 궁 아주 좋았어. 나이스! <clears throat> 적중률, 야! 이렇게 많이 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무 안 죽는데, 이 새끼? 마방이 너무 많은데? <laughs> 아, 씨발, 마방이 너무 많은데? <laughs> 얘 너무 안 죽어. <laughs> 쟤 절대 안 죽어. 아, 멀리서 해야 돼. 내가 보면 멀리서 스킬 한두 대씩 맞추면서 가야 된단 말이야. 11을 너무 근접해서 치니까 강해. 이게 스킬을 한 번 막는 것도 있고, 피업도 있고, 그래서 잘 안다. 밴시보다 총검이 낫지 않냐고요? 하, 밴시 그래도 구린 것 같기도 하고. 밴시 안 갈래, 그러면. 총검? 아, 이러면 또 액티브 두 갠데. 여기서까지 액티브 쓰고 막 그러고 싶지 않은데. 와, 진짜 트런들 개재밌어 보인다. 난 저런 캐릭이 더 재밌단 말이야. 근데 하고 싶진 않네.
가자. 무조건 치고 있어. 무조건이야. 아니, 왜 안 가, 이 새끼들 그냥. 야, 이 새끼 피가 안 달아. 이상해. 아, 지원 사격! 지원 사격! 지원 사격! 아, 잠깐만. 와, 씨. 너무 매서워. <laughs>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총검도 구린데. 가보니까. 아, 이, 나머지 내 빈자리를 채워줄 이 엄청난 기가 막힌 템이 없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게 뭐 없나? 리안들이 가는 게 낫나? 조냐 가야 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냐 가도 어차피 못 버틸 텐데. 아니, 구인수 가자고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늦지 않았다. 원딜로 전향하자, 지금. <laughs> 지금부터 가자. 좋았어. 아주 좋은 의견이었어, 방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역대급으로 좋은 의견이었어. 늦지 않았다!
포탑이
가즈아! 일단 AP로 돈을 계속 모아야 돼, 그러면. 안 맞아주네, 이거. 어떡해. 자, 먹고 일단. <coughs> 가즈아, 씨. 가즈아 너무 웃긴 것 같아, 그거. 내 거다! 아, 씨. 피 9 남았어. 아, 이 관종 애들 개 따라다녀. 야, 너희들 할 거해! 할 거라고. 따라다니지 말라고. <coughs> 할 걸 해야지 이긴다고! 날 따라다니지 말고. 가자 누가 지어냈냐고요? 그건 모르겠어요. 야, 잠 미드 조심해야 돼요. 아니다, 너는 그냥 날 따라다니는 게 낫다. 너 너무 그렇다, 너는. 제가 수성의 대가 코그모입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전 수성의 대가 코그모입니다. 돈이 모이고 있다. 한 5,000원 있으면 다 바꾸지 않을까? 아, 죽었다. 오, 잡았다. 아니네. 아까 잡았나? <clears throat> 힐 주고. 아, 제발. 살고 싶어? 잡았다. 후!
되었습니다.
아, 잡았다! 이 자식아! 너의 W보다 내 Q가 더 빨랐다고, 친구. 아, AP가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AD 하면 재밌을까? 갑자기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 아, 그만 가야겠다. 돈 모아야 되나. 좋았어. 어, 뭐야, 씨발. 뭐야, 잠깐만. 살았다, 살았다. 후! <clears throat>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돈이 생각보다 비싸네. 템들이 너무 비싸다. 더 모아야 된다.
학살 중입니다.
한 5,000원 있어야겠다. <clears throat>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근데 게임 끝나겠는데? 야, 게임 끝내지 마봐. 나 원딜 바꾸고 다시 할래. 아, 끝낼 거면 끝내도 돼. <clears throat> 아, 라인 안 오나 설마? 아, 원딜로 바꾸고 하고 싶은데. 이거, 야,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 우르프 모드.
아군이
근데 여기서 한번 내가 다 죽이면은 게임 끝날 거 아니야. 죽이러 가면 안 되는데, 그러면. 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끝내셔도 돼요. 상관없어. 일단, 딴 애들이랑 같이 해. 너랑 같이 안 해. <laughs> 씹 관종아. <laughs> 걔 리얼 관종이야, 너. <clears throat> 한번 가보고 싶었어. 템 좀 나온다. 인피에 <clears throat> 신발 안 가고. 아, 신발 가야 되네, 이러면. 리얼 관종이야. 뭘 가야 되지 또? 뭐랑? 뭐랑 가야 되는구나. 어? 돈 애매한데? 잠깐만. 여기서 가고, 가고, 넬모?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이렇게 가볼까?
적을
<clears throat> 야, 잠깐만, 게임 끝내지 마봐. 같이 가자. 이동속도가 좀 느리긴 해, 형이. 야, 기다려, 같이 가. 야, 눈덩이로 금방 갈게. 나도 껴줘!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부탁이야. 나도 껴줘. 가고 싶어. 뭐야, 내 근처에 있었나 본데? 아, 존나 재미없다, 딱 봐도. 아!
아, 존나 약해. 내가 알던 데미지가 아닌데? <laughs> AP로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AD 절대 하지 마시고요. <laughs> AP가 훨씬 재밌습니다. AD 개구리네. 방금 평타 치고 느꼈어. 방금 평타 치고 느껴버렸어.